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3월 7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지금 미국 비자나 마스터 카드 회사가 러시아의 모든 카드 결제를 중단을 시켰습니다. 따라서 해외에 있는 많은 비자나 마스터 카드를 썼던 러시아인들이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역시 발빠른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뱅크가 비자 카드를 중국 유니온페이와 연결을 시켜 비자를 사용하는 국내외 러시아인들에게 중국의 유니온페이가 대신 지급하도록 계약을 맺었다고 오늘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러시아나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통에 의하면 푸틴이 이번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은 대량 살상 무기 거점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음모론에 의하면 우크라이나 국경과 또한 여러 위성국가들 국경 부근에는 미국 군사연구소가 세워놓은 많은 화학 무기 공장들이 산재하고 있는데 이번에 우크라이나에만 16개가 있는 이 소형 생화학 무기 공장들을 푸틴이 정밀 타격으로 전부 봉쇄를 하면서 점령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양 언론들은 이것이 전부 큐애넌의 음모론이라고 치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지나봐야 이 사실은 밝혀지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펜타곤 기록에도 많은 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켄터키 주에 있는 한 위스키 증류공장 창고에서 2차 대전 때 숨겨놓았던 소이탄이 다량으로 발견이 되어 군부대가 출동을 하고 난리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폭발은 면하고 전부 수거했다고 밝혀지고 있는 가운데 이 모든 소이탄들은 2차 대전 때 미군이 은닉하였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이 린지 그레함 의원에 대하여 그는 공인도 아니고 미국을 대표할 만한 입장에 있는 사람도 아니므로 그의 말은 하등 무게가 없고 우리가 답변할 가치가 없습니다 하고 사우스캐롤라이나 상원의원을 한방에 보내버립니다. 사건의 발단은 바로 일전에 린지 그레함이 2차 대전 때 히틀러를 암살하려고 기획하였던 독일의 히틀러 암살단을 이야기를 하면서 러시아를 지금 구할 수 있는 것은 러시아 자체 내에서 푸틴을 암살할 자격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민주공화 양당에서 비난이 쇄도하자 지금 린지 그레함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앉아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짓궂은 기자들이 백악관 브리핑실에서 린지 그레함 발언에 대하여 백악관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젠 사키가 아주 똑부러지게 린지 그레함을 보내버렸습니다. 물론 린지 그레함 자신이 한 것은 아니겠죠. 네오콘과 또한 deep state의 하수인인 그가 분명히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왔기에 그런 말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지금 가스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몇십 전씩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웬만한 중소도시에도 5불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고 LA 경우에는 지금 7불 가까이까지 치솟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아주 재미난 스티커가 등장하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지금 I did that이라고 하는 이 스티커가 또 유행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Let's go Brandon에 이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I did that은 바로 조 바이든이 손가락으로 유가를 가리키면서 내가 이랬어 하고 하는 이 코믹한 스티커가 미국 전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LA 다운타운 부근의 한 주유소를 보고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one gallon당 가격이 6불 75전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수 논설가 중에 한 명인 웨인 루트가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주는 오늘 칼럼을 하나 실었습니다. 웨인 루트는 전 뉴스맥스의 칼럼니스트로서 오늘 그의 논설에 의하면 바이든과 언론은 러시아는 나쁜 놈, 우크라이나는 좋은 천사와 같은 나라라고 믿기를 원한다고 하며 이들은 우리 미국인들이 우크라이나와 우호라는 사랑에 빠져 우크라이나에 대신 참여한 것을 지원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둘 다 악한 세력들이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한다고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는 부패하고 썩은 곳이고 이야기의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모순 덩어리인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바이든이 우리 미국을 러시아산 석유 수입국으로 만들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자금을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푸틴은 나쁜 사람, 러시아는 나쁜 나라라고 하며 왜 바이든은 매일 러시아산 석유를 수십억 달러씩 구매를 하냐고 하면서 이는 젤렌스키에게 자금을 지원하고 그를 대통령으로 만드는 조지 소로스의 조정대로 조 바이든이 미국 국정을 운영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지 소로스의 악행은 미국 체제의 파괴로 우크라이나에 지금 자원을 제공한다는 자체가 우크라이나는 나쁜 녀석들이 분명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과 어울린다는 논리입니다. 여기에 대해 미국의 언론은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 선동만 지난 7년 동안 줄기차게 해와 있는데 그 7년의 세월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출마한 이후부터 시작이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소로스의 미국 정체성 파괴의 나팔수 역할을 해오던 언론이 갑자기 7년 만에 진실을 우리 국민들에게 심어주고 있다는 것은 망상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언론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의 나프탈리 베넷 총리가 우크라이나의 요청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후 처음으로 외국 지도자로 모스크바를 방문하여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문제로 약 3시간의 비밀회담 후에 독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편 푸틴과의 회담 이후 베넷 총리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도 전화회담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통화 중에 젤렌스키에게 가족이 이스라엘에 건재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관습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인 것입니다. 항간에는 푸틴 대통령이 같은 유대인이라는 설이 많이 돌았으나 공식적으로 푸틴 대통령은 유대인이 아닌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푸틴 대통령도 이스라엘은 상당히 우호적입니다. 러시아 대통령으로 처음으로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 예루살렘 회당까지 방문하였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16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선거 캠페인 본부장이었던 제이슨 밀러가 오늘은 게럴이라고 하는 소셜미디어 CEO로 NTD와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소셜미디어 시장에 대하여 정확한 분석을 내놓고 있는 그는 역시 천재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트루스 소셜 출시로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게럴이 윈윈 효과를 보고 있다고 NTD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의 SM 사용자가 제로섬 게임에 지금 놓여 있다고 하면서 럼블, 게럴, 트루스 소셜 등 모든 소셜미디어가 같은 마당에서 같은 경쟁을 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10월 트루스 소셜 출시 발표 때 자신의 게럴이 10일 동안에 약 135%의 가입자가 증가하는 경험을 하였다고 하면서 이번 지난주에 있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이 출범하자 50%가 증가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그의 분석으로는 사람들은 여러 개의 플랫폼 사용에 익숙해져 있으며 누구를 삭제할 것인가 하는 결정도 쉬워졌는데 아마도 그 대상은 트위터와 페이스북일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역시 군장비에는 미국을 따라갈 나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국방부 발표에 따르면 겨울 동기에 모든 병사들이 군장비를 다루는데 손이 곱는다고 하죠. 손이 곱거나 아니면 손이 얼어서 장갑을 끼게 됨으로써 군장비를 다루는데 정확도가 떨어지고, 둘째는 장갑을 끼고는 열로 감지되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최근에 많은 기기들이 스마트폰에 의하여 유도도 하고 또는 어떤 데는 앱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모양으로 무기를 발사하곤 하는데 여기에 미 국방부가 새로운 발명품을 내어놓았습니다. 손이 얼거나 손이 차지는 것은 인체 중심에 있는 심장을 보호하기 위하여 기온이 차가워지면 모든 말초혈관들이 수축을 함으로써 혈류가 적게 감으로써 추워진다는 것을 발견을 하고 약 80년 동안의 미 국방성이 개발한 이 신소재는 이 혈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암만 추운 영하에서도 손끝으로 가거나 발끝으로 가는 혈류를 동일하게 일정하게 유지하는 장치라고 합니다. 지금 알래스카에서 동계훈련 중인 미군들에게 몇천 개가 지금 보급이 되어 실험 중에 있다고 하면서 이것이 승인이 떨어지면 앞으로 좀 더 경량화하여 전군에게 착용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하루아침에 사라진 유명 인사가 한 명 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파우치 박사입니다. 그가 2년 이상의 팬데믹 기간 동안에 모든 매스컴에 매일 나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여러 개의 주에서 팬데믹 상황을 종료하거나 아니면 마스크 강제 조항을 전부 종료를 하자 그의 임무가 다했는지 모든 매스컴에서 그를 아예 투명인간 취급을 하고 아예 출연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팍스뉴스 기자들끼리 도대체 파우치 박사 어디 있냐고 서로 가면서 웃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